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쭈에요에 와서 조개먹방을 이 탄으로 하고 국수 이거 추가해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조개. 어?
여기다 버리면 돼요.
음. 음. 전부 다 말랑말랑하고 국물이 추가돼서 좀 더 맵고 탱글탱글한 속살과 여기 엿즙 있죠? 진짜 맛있어요. 이것도
이거 홍합이에요, 홍합.
홍합. 음, 진짜 맛있어요. 제가 예전부터 조개 먹방을 했던 이유가 이것 때문이에요. 이거 먹어볼게요. 이야. 뭔가 쫄깃쫄깃하면서 중국 당면처럼 미끄덩미끄덩하면서 뭔가 길쭉해서 어, 중국 당면 같지만 새로운 맛이 추가돼서 중국 당면 치즈, 치즈 고기 추가, 치, 치즈 매운 고기 추가된 느낌이에요. 이거 먹어볼게요. 뭐지 이게? 고기, 고기.
고기입니다.
아빠, 나도 그거 너 치즈 그거
이거 잘라줬죠?
뭐?
더 시켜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치즈는 더 달라 그랬어.
자, 고기. 음, 소스가 맛있고, 음, 씹히면서 이런, 이렇게 움직이는 느낌과 속살 안은 뭔가 말랑말랑하고 안에 뭔가 동그랗게 많이 들어있는 그런 듯한 느낌이에요. 안녕. 맛있네 이거.